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된 김운주 전도사라고 합니다. 오늘 어떻게 행복한 주일 보내셨나요? 다행이네요. 저는 성도님들이 교회 오며 행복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교회에서 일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주일에 예배하고 성도의 교제를 누리고 안식하심으로써 항상 행복한 주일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혹시 누군가와 사랑에 빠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멘? 네. 여기서 사랑은 이웃사랑이 아니라 연인 간의 알콩달콩한 사랑, 심장이 뛰는 사랑을 말합니다. 성도님들도 젊었을 적에 그런 사랑 해보지 않으셨나요? 혹시 지금도 남편 혹은 아내분을 그렇게 사랑하고 계신가요? 아멘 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한 철학자의 말에 따르면 그러한 경험은 인생에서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현대의 세속사회에서 영원을 약속하게끔 만드는 몇 안 되는 경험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연인끼리는 죽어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여전히 이런 지키지 못할 약속들을 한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러한 알콩달콩한 사랑, 연인끼리의 사랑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랑은 우리의 삶에 여전히 필요하고 하나님께서도 그러한 사랑으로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렇게 감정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랑할 필요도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의 사랑하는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가슴 뛰는 사랑의 마음을 다시금 회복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성경은 아가서인데요. 아가서 읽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가서는 연인 간의 진한 사랑의 이야기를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2 때 성경 통독을 처음 하면서 아가서를 이제 처음 읽어봤었는데 그때 아가서를 읽으면서 되게 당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가서가 너무 야했기 때문이에요.
연인 간의 사랑의 이야기를 나누는데 되게 섬세하게 그 사랑을 표현했던 겁니다. 아가서 4장 1절부터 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제가 일부러 5절은 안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5절부터는 연인의 가슴에 대해 묘사하고, 뒤에 가서는 이제 입술과 혀에 대해 묘사하고, 이제 그 다음에 배꼽에 대해 이제 묘사하기 때문입니다. 이거 다 성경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그러한 사랑과 성을 전혀 나쁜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여기고 아름답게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가서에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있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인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입니다. 솔로몬은 아시죠? 솔로몬은 이스라엘 왕 중 가장 부유하고 가장 강하고 가장 넓은 땅을 차지했던 왕입니다. 그 명성이 먼 나라까지 미쳤다고 하죠. 하지만 술람미 여인에 대해 아시나요? 술람미는 사람 이름이 아니라 지역 이름입니다. 술람미 여인이라고 하면 그냥 술람미에 사는 여인 혹은 술람미 출신의 여인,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따지면은 뭐 구로동 여인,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름으로 불리는 그런 여인인 거예요. 이름도 나오지 않는 거죠. 그리고 포도원지기였으며 농사로 인해 얼굴은 검게 탔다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에 비하면 모든 면에서 나을 게 전혀 없어 보이는 여인인데, 하지만 솔로몬은 그러한 모든 한계들을 뛰어넘고 그 여인을 사랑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솔로몬의 사랑 고백이 너무 많아서 다 이야기할 수 없는데 몇 개만 이야기하면 솔로몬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은 비둘기 같구나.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백합화 같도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성도님, 다시 말하지만 아가서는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랑을 기뻐하시며 이 땅 가운데 연인과 부부가 그렇게 사랑하며 살도록 창조하신 것입니다. 먼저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도님들, 지금 옆에 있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배우자를 진심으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아니, 저는 모르겠어요. 아직 저는 이제 3년밖에 이제 결혼한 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저는 아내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네. 근데 저만 그럴까 싶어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종종 노은종 장로님의 눈빛을 보게 되는데, 노은종 장로님이 임미수 목사님을 바라보는 눈빛이 좀 예사롭지 않다는 느낌을 종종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임 목사님을 사랑하고 계시는 것이죠. 저희 장모님이랑 장인어른께서도 언제나 밖에 나가실 때는 손을 꼭 붙잡고 이렇게 다니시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그래서 그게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요. 앙드레 고르라는 작가가 쓴 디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은 아내에게 보내는 편지를 담은 책입니다. 이제 80세가 되어서 이제 늙은 아내에게 보낸 편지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당신은 곧 82살이 됩니다. 키는 예전보다 6cm 줄었고 몸무게는 겨우 45kg입니다. 그래도 당신은 여전히 탐스럽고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함께 살아온 지 58해가 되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네. 왼쪽 사진은 이제 20대 때 젊었을 적의 이제 사진이고, 오른쪽은 이제 80대에 이제 늙은 노부부가 된 사진입니다. 너무 보기 좋으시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배우자를 짝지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서로 사랑하고 기뻐하면서 그렇게 지내도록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뭐 잘은 모르지만 오래 살면서 많이 싸우기도 하고 또 싫을 때도 있으실 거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아가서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그 그 부부가 어떤 모습인지, 우리가 그런 모습들 사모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배우자 사랑하고 아끼고 기뻐하며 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처럼 아가서는 연인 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 자체로 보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역사적으로 볼 때 유대교는 아가서를 그저 사람과 사람 간의 사랑으로만 읽지 않았습니다.
아가서를 읽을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사랑 이야기로 읽곤 했다는 것이죠. 유대교는 전통적으로 유월절을 8일을 지키는데 유월절 마지막 날에는 꼭 함께 모여서 이 아가서를 읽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고 언약을 맺어주신 걸 기념하면서 함께 아가서를 읽으며 그것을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읽었던 것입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성도들의 관계를 표현하는 많은 비유들이 있죠. 왕과 백성들, 주인과 종, 목자와 양 등 여러 가지 비유가 있는데 성경은 또한 하나님과 성도들을 신랑과 신부 혹은 부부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도 아가서를 그저 연인의 사랑 이야기로만 읽지 않고 하나님과 성도 간의 사랑 이야기로 읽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연인 간의 사랑 이야기로 아가서를 읽었다면 이번에는 아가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보실까요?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라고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제가 청소년부 설교 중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을 뽑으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이 말일 겁니다. 청소년들이 그저 이 세상에서 혼자인 것 같은 느낌을 받지 않길 원하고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것처럼 느끼지 않길 원해서 저는 거의 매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하나님이 사랑으로 돌보고 인도하고 계심을 언제나 기억하길 바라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전 성도님들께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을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특별히 이 사랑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여러 가지 있는데 하샤크, 아헤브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샤크 한다고 하는데 특별히 이 단어 연인끼리 사랑할 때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연인을 사랑하시듯 이스라엘을 그렇게 뜨겁게 감정적으로 사랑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뜨겁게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가 어려운 일이 있었다는 것을 압니다. 많은 성도분들이 떠나기도 하고 또 마음이 상하기도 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교회가 주춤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제 겨울이 지나고 비가 그쳤습니다. 이제는 다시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하고 나무들이 열매를 맺어야 할 때가 아닐까요? 저는 내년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선생님들과 회의를 했는데 선생님들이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반별로 모임을 할 때 내년에 뭐 하고 싶냐 이런 질문으로 나눔을 했는데 학생들이 되게 기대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월 1일에 송구영신 예배 끝나고 같이 해돋이 보러 가자. 청소년부 갈 수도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다른 친구들이랑 친교 시간이 더 많으면 좋겠고 스승의 날에는 롤링페이퍼 돌려서 선생님들한테 선물하고 싶다. 달란트 잔치 부활시키자. 그리고 내년에 반을 정할 때 다른 학년하고도 친해지고 싶은데 학년을 다 섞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코로나 때 이제 정기총회를 이제 중단해서 임원을 안 뽑았었는데 내년부터 뽑으려고 합니다, 다시. 근데 서로 이제 마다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하고 싶다는 그런 이제 의사를 표출하는 겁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내년을 생각할 때 조금 즐거운 마음을 선생님들과 함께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장로님들도 그러시고 각 부서 사역자 분들과 선생님들도 내년을 조금씩 준비 중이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먼저 오늘 주신 말씀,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도다. 이 말을 한번 묵상해 보시는 건 어떨지 생각합니다. 이 말씀 귀 기울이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 기대하고 이제는 더욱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의 안에서의 기쁨이 더욱 넘치길 우리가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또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다시 한번 일어나 함께 가자 말씀하시면서 이번에는 바위 틈 낭떠러지에 굴러 떨어져 있는 그 비둘기 같은 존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 죄에 짓눌려 더 이상 힘을 내지 못하고 간신히 살아가기도 합니다. 삶에서 죄를 짓기도 하고 때로는 자책감과 우울감에 빠지기도 하죠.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내기도 힘들고 어차피 또 넘어질 거 죄에서 그냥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다른 게 아닙니다. 그냥 낭떠러지에 굴러떨어져 있는 우리지만 그럼에도 소리를 듣고 우리 얼굴을 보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마음이 어려운 분들이 계신가요? 우리 조금만 있으면 부흥회도 있죠. 우리 진실로 내년도 준비하고 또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그 어려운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존재 자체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우리의 얼굴을 그저 기뻐하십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말씀 나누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 그 하나님의 말씀 음성 들으면서 일어나 함께 가자 하는 그 말씀 들으면서 다시 기대하고 일어설 수 있는 우리 구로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